다른 사람의 말을 잘 따르는 건 마음씨가 착해서가 아니고 거절도 못하고 무조건 친절하고 다 따라주고 무조건 양보하고 이런 사람들을 착하다고 말하는데, 이건 진짜 착함이 아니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착함에는 미숙한 착함과 성숙한 착함이 있다. 성숙한 착함은요, 자신의 주관이 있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해 줄 줄 알고요. 다른 사람의 눈치나 시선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과 기준을 따라서 옳고 그름을 구분하고 소신 있게 행동할 수 있어요. 그럼 왜 미숙한 착함은 진짜 착함이라고 할 수 없는 걸까요? 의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애착 손상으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미분화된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관심이나 평가를 무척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다음 영상 열등감과 비교의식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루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신의 그 자존감의 결핍을 다른 사람의 호감이나 칭찬으로 채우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친절은요, 은연중에 자꾸만 이 보상을 기대하게 돼요. 근데 그 기대가 채워주지 못하면 상처받죠. 난 너한테 이렇게까지 했는데 넌 나한테 왜 그렇게 하지 않는 거야? 라는 그런 잣대를 대고서 일종의 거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친절이라는 빚을 만들고 갚으라는 겁니다. 과잉 친절이죠. 근데 상대방은 갚을 생각이 없잖아요. 그러면 혼자 계속 상처받고 상처받다가 나중에 막 폭발해서 손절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웃기는 건 이들은 완전한 빚청산을 또 원치 않아요. 내가 한 만큼 너도 해버리면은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끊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10 정도 해줬으면 넌 나한테 6 정도만 갚어. 이게 이제 제일 마음 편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진짜 성숙한 착함은요, 상대방에게도 좋고 나에게도 좋은 그런 인간관계를 추구합니다. 보상을 바라지 않고요. 보상을 기대할 만큼 과잉 친절을 베풀지도 않죠. 적당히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미숙한 착함은요, 상대방에게 맞춰주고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온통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가까워지면 결국 다 티가 나요. 내 방식대로 열심히 잘해주면 상대방도 좋아할 거다라는 그런 착각 속에서 관계를 맺거든요. 왜냐면 이제 미분화됐으니까 이건 지난 영상을 꼭 참고해보세요. 이것이 종종 착한 사람들은 답답하다라는 소리를 듣는 이유인 것 같아요. 충분히 가까워진 것 같은데 이게 통하지가 않고 눈치는 보지만 진짜 눈치는 못 채. 그러니까 친절을 베풀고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따르는 건 마음씨가 착해서가 아니고 불안해서예요. 그 사람의 마음에 들어야 하니까. 그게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남는 길이었으니까. 본인은 인식을 못해요. 근데 이 내면 깊은 곳에는요, 여전히 내가 거절받을까봐, 애착 욕구가 좌절될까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그 옛날 그 어린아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어린 시절의 관계 방식을 성인이 되어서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인간관계가 조금이나마 완화될 수 있을까요? 유년기의 관계 방식을 성인이 되어서도 반복하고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어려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성인이 되어서도 그러는 걸까요? 유년기에 해결되지 않은 어떤 정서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채로, 예를 들면 애정결핍 같은 것, 그런 걸 가진 채로 성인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유년기의 관계 방식을 이제라도 끊어내는 게 정답이죠. 근데 우리는 익숙한 것을 잘 버리지 못해요. 나쁜 건 다 버릴 수 있을 것만 같지만 의외로 그렇지 않거든요. 내가 오랫동안 품고 있던 그 마음, 그 감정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지 간에 오래되었을수록 익숙함을 넘어서 나의 정체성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어려서 애착 손상이 자주 있었던 사람은 애기였을 때부터 불안, 분노, 슬픔, 절망, 무기력함, 복수심, 원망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익숙함을 넘어서 그게 내 정체성이 돼버리기 때문에 쉽게 이걸 끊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끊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그 감정들과 나를 분리해야죠. 이런 감정들은 누구나 살면서 어느 정도 갖는 감정이지만 그게 결코 내 정체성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건 내가 아니다. 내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감정일 뿐이다. 그렇게 한 발 떨어져서 좀 분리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 어린 시절의 나를 위로해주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올린 그 자존감 낮은 구독자 모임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빈 의자 기법을 사용해 보세요. 혼자 있을 때 의자 하나를 옆에다 이렇게 두시고, 어린 시절에 내가 뭐 초등학생이든 뭐 유년기든 앉아있다고 생각하고 이 아이에게 위로해 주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니? 엄마가 그때 너한테 그런 그런 말을 해서 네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니? 많이 힘들었겠다. 공감해 주시고요. 이게 입이 쉽사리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근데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본인이 그 빈 의자에 가서 앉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성인의 내가 했던 그 말을 내가 어린 내가 되어서 그 의자에 앉아서 다 들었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린 시절의 나를 성인의 내가 위로해주고 그 트라우마를 치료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부정적인 감정을 조금씩 바꿔나갈 수 있도록 평소에 나를 위로해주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매일매일 나를 칭찬하고 위로하는 멘트를 실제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 웃으세요. 이거를 한 번에 다 하면 더 좋겠죠? 거울을 보고 웃으면서 내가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기. 이거 진짜 힘든 일인데요. 피나는 노력을 해야 바뀌는 거예요.
잠들기 전이나 출근 준비하면서 문득문득 생각날 때 화장실 갔을 때 막 뭐 그냥 가볍게 하루에 한 번씩만 거울 보고 웃으면서 수고했어, 괜찮아, 혹은 잘했어, 이런 구체적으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칭찬과 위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매일매일 몇 달만 지나도요 정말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강한 자기 세계를 만들어야 됩니다. 먼저는 자기 결정권을 가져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결과가 어떻든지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경험을 많이 만드셔야 돼요. 누구한테 물어보고 누가 하라는 대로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나 스스로 고민하고 혼자서 선택하는 경험을 많이 만들어서 자기 결정권을 키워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자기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나답게 살기 위한 노력. 즉 나의 재능은 뭘까? 나의 가치관은 뭘까? 나의 욕구는 무엇일까? 하는 질문을 끊임없이 나한테 하는 겁니다. 그 답을 찾을 때까지. 그리고 건강한 자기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나를 기쁘게 하는 어떤 활동을 해야 돼요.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기쁘고 행복할 수 있는지 그걸 꼭 찾아내세요. 그래서 인간관계와 상관없이 그 나를 행복하게 하는 활동을요, 뒤로 미루지 마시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뭐 애완동물을 키우는 걸 수도 있고, 누구는 뭐 요리를 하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여행을 하거나 책을 보거나 뭘 배우거나 등등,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다 공통점이 있다면 결과와 상관없이 활동하는 그 과정에서 충분히 행복과 기쁨을 누린다는 거예요. 만약에 무슨 활동을 하는데 그게 결과가 좋아야만 행복한 거다? 그러면 그거는 진짜 나를 기쁘게 하는 활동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그 활동을 발견하잖아요. 그러면 인생에 있어서 고통이나 불행이 있을 때 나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같이 하는 사람을 만나서 자연스럽게 공감대를 이루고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거죠. 즉 타인에게 맞춰진, 타인에게 전적으로 맞춘 그런 인간관계가 아닌 나도 좋고 타인도 좋은 그런 인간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 지금 한번 당장 찾아보세요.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 그리고 그 일을 지금 하세요. 왜 인간관계를 개선하는데 이런 걸 하냐고요? 인간관계 문제가 많다는 건 내 자아가 건강하지 않다는 거죠. 내 안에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관계에 더 집착하게 되고 관계에 더 크게 상처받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 스스로 나를 위로해주고 사랑해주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한 사랑을 줄 수 있고 진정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웃긴 듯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